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핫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국민 엠씨 유재석이 갑자기 이찬원에게 감사를 표했다. 왜 그랬어요? 두 사람의 진짜 관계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이찬원 매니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찬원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은 즉시 소셜 네트워크에서 하룻밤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상 속 이찬원은 백상예술대상 시상식을 보고 있었습니다. 국민 엠씨 유재석이 대상을 받기 위해 무대에 올라왔을 때 이찬원은 매우 흥분하고 일어서서 열정적으로 박수를 쳤습니다. 영상이 게시된 후 네티즌들은 선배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을 보여준 이찬원에게 많은 칭찬을 했습니다. 심지어 엠씨 유재석도 이 영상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영상에 이찬원에게 감사하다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찬원은 엠씨 유재석의 감사를 받게 되어 매우 기쁘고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엠씨 유재석은 항상 그가 존경하는 아티스트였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 저녁 일곱 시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는 웹예능 플레이리스트 축가로 부르기 좋은 노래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해당 회차는 결혼 시즌인 오월을 맞이해 축가로 부르기 좋은 트롯곡을 소개하고 결혼과 관련된 심리 테스트를 푸는 형식으로 진행됐다. 과거의 정적인 결혼식과는 달리 재미와 신박함을 추구하는 요즘 결혼식. 이찬원은 이 트렌드에 최적화된 본인만의 센스 있는 축가와 사회 경험 비법을 전수했다. 또한 행사에 최적화된 트롯 가수답게 사촌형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를 때는 장윤정의 당신이 좋아를 개사해 하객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다며 자료 화면까지 제시했다. 플레이리스트도 자막처럼 미친 센스가 돋보이는 이찬원. 하지만 정작 결혼 심리 테스트를 통해 결혼 환상도를 알아보는 질문에는 독신형을 택하고 만그는 결혼식 사회도 되고 축가도 되지만 신랑은 될 수 없다는 결과에 멋쩍어하며 귀여운 미소를 보였다. 이찬원의 결혼관과 더불어 피아니스트의 연주에 맞춘 결혼식 축가 풀버전을 볼 수 있는 해당 회차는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이나 수요일 밤 열두 시 뽕숭아학당 방송 직후 티비조선 채널을 통해 볼 수 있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의 단체 사진이 공개됐다. 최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별다른 말없이 이들의 사진이 게재됐다. 여섯 남자들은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촬영을 위해 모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은 교복을 차려입고 엄지척 포즈를 취했다. 특히 여섯 남자들의 우월한 외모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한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는 현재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 중이다. 사랑의 콜센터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